어, 전기를 이 커버가 지금 뻐개져 가지고 제가 이거를 띈다고 잘못 띄어 가지고 다 뻐개져 버렸어요. 근데 이거 커버 값은 뭐 벼룩시장에서 보니까 한 삼만 오천 원 정도 하더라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요것도 빠개졌어요. 이걸 들 때 그냥 이렇게 걸어 버렸더니 그래서 빠개진 것 같아요. 뭐 충격을 받았는지 모르겠는데 일단 두 개가 다 빠개졌어요. 빠개졌고, 근데 뭐 소음은 좋네요. 지금 돌아가고 있어요. 돌아가고 있고, 탭을 놨- 놨을 때 네, 이렇게 됩니다.